어, 많, 너무 많은데? 너무 많은데, 아빠? 우와.
오, 다 먹는다고? 너무 많아.
천천히 씹으면 천천히. 엉, 엉 하고 천천히 씹어.
음, 맛있어요, 하민아?
음, 맛있어요. 음.
하민아, 천천히 씹어서 먹어. 좀 꼭꼭 삼키지 말고.
음.
음, 꼭꼭.
꼭꼭 씹어 먹어야 돼.
꼭꼭. 하민아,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배가 아야하니까 조금씩 나눠 먹어요.
응, 꼭꼭 씹어, 꼭꼭.
음, 먹어.
먹어, 미나.
어, 입에 기름기 봐. 음.
음. 미국 사람 이런 정, 이 정도 아니었는데.
음. 주둥이 아주 기름기 아주.
싫어.
어? 추워? 응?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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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갑자기 눌러?
응, 괜찮아, 미나.
많이 먹어, 하민아.
먹어, 먹어.
응.
응, 꼭꼭 씹어 먹어. 괜찮아.
어우, 입에 기름기 도는 거 봐.
응, 꼭꼭 씹어 먹으면 괜찮아.
어우. 맛있지, 애기?
응.
싫어.
응?
응?
배?
배불러요?
아니야. 응, 그래, 천천히 먹어.
응, 천천히 먹어.
응.
오늘 마지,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야, 하민아. 이 비싼 고기 맛 못 사줘.
그래서 한우 먹이나 봐.
응? 고기를 이렇게 줘요. 꼭꼭 씹어 드세요, 꼭꼭.
까까.
꼭꼭.
응.
살치살이 더 비쌀 줄 알았는데, 음, 채끝, 채끝하고 똑같이 사더라.
어, 어. 응.
그리고 그 채끝 살 거면 살치살이 더 부드럽고 더.
먹어봐, 미나. 아우, 잘 먹어.
아우, 잘 먹네, 친구. 아빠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지금 많이 못 사줘요.
응, 먹어, 미나. 먹고 먹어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너무 많이 먹으면 하민아, 기름기 때문에 배 아플 수 있어.
냅둬, 냅둬. 아니야.